Wash away my sin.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오늘도 보혈 찬양을 계속 부르고 있었습니다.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지요. 주님 앞에 정말 정결한 신부가 되게 해달라고 금요기도 시간에 전심을 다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일일이 안수를 해주시는데 순간 핑 돌면서 입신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의 두루마기가 천국에서부터 쭉 펼쳐져 있는데 한 글자 한 글자 읽다가 보니 천국문에 다다르게 되었더라고요. 천국에 가는 방법도 다양하게 정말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천사들의 안내를 받으며 주님 앞에 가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뵐 때마다 흠없고 점도 없는 거룩하신 존재 앞에 저는 늘 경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며 마음속 깊이 속삭이고 있는데 주님께서 오늘도 제 손을 잡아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몸도 아프고 세상 사는 게 너무나 힘들어. 주님, 저 천국에 빨리 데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기도할 때가 있었잖니? 맞아요, 주님. 살고 싶지도 않았고 너무 아파서 사는 의미도 찾을 수 없을 때 전 그런 기도를 드렸었지요. 저는 그렇게 대답하면서도 주님 앞에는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런 마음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사랑하는 딸아, 그대가 얼마나 힘들었었는지 내가 아주 잘 알고 있었단다. 그래서 그대에게 소망을 주고 싶어 천국과 지옥도 보게 해주었고 은사들을 부어주어 그대가 나를 위해 힘을 내기를 내가 참으로 바라고 있었단다. 그렇군요, 주님. 그래서 저같이 부족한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주님. 얼마 전에 교회의 지체 중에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성도를 기억하느냐? 주님이 물어보시는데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그럼요, 주님 하고 대답하고 나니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빈소도 차리지 못하고 장례식장 한켠에서 관을 가운데 두고 목사님께서 장례예배를 드려주셨고 식구들과 몇 안 되는 성도들이 마지막 인사를 했던 유언 차림이 생각이 났습니다. 주님, 저 그때 관에 손을 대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권찰님과 대하고 계시는 장면을 환상으로 보여주셨잖아요. 인간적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죽음이었지만 우리 권찰님이 천국에 가셨구나 생각이 들어 너무나 감사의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 그랬지. 내가 오늘 그 성도를 보여주려고 그대를 천국에 오게 했단다. 정말이요, 주님? 저랑 동갑인 권찰님이어서 저는 특히 더 보고 싶었어요 라고 대답을 하고 있는데 성도님 하고 부르면서 누군가가 제게 다가와 자세히 보니 그 권찰님이셨습니다. 어머나 권찰님 하고 제가 인사를 하자 권찰님은 말을 했습니다. 성도님, 이 천국에서는 모두가 성도입니다. 아, 그렇군요, 성도님. 너무나 뵙고 싶었어요. 네, 알고 있지요. 모든 성도님들이 저를 보고 싶어 하시고 특히 목사님께서 저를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천국에서는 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지만 또 동시에 세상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서도 천사들과 함께 기도를 하고 있답니다. 세종 그나라 교회와 목사님, 사모님, 성도들을 위해 늘 기도로 천국에서 중보하고 있답니다. 저를 구원시켜 주셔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참으로 감사하면서도 제가 주님께 섬기고 온 곳이 별로 없어서 늘 죄송한 마음이 있답니다. 세상에 가시면 꼭 말씀을 전해주세요. 예수님께 사랑을 다 하고 주님의 일을 많이 하고 물질로도 헌신함으로도 많이 섬기고 지옥 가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와 전도도 많이 섬기시라고 꼭 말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성도님 꼭 전할게요. 또 한 가지는 저처럼 사람이 언제 갑자기 죽을지 모르는 것이기에 늘 깨어 근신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있어야 함도 꼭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주님 앞에 온전히 올 수 있다고요. 모든 사람이 백보좌 심판 때에 반드시 선다는 것을 꼭 기억하라고도 전해주세요. 죄를 지었다면 즉시 즉시 회개할 것도요. 네, 성도님 반드시 전하겠습니다.
저는 반가움의 눈물을 흘리며 전해달라고 하신 얘기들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살 것처럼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은 나그네 인생길이고 영원에 비하면 이 세상 사는 동안은 아주 아주 작은 점 하나와 같이 금방 지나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고는 제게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지옥을 보여주신다고 하셔서 네 주님, 오늘도 그저 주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데 저는 이미 주님의 손을 꼭 잡고 아주 아주 깊은 지옥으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가본 지옥 중에서 아마 제일 깊은 곳이라고 느껴질 만큼 너무너무 깜깜하고 아주 많이 많이 깊고 너무나 깊고 깊은 지옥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이 지옥은 도대체 어떤 지옥이길래 아직도 이렇게 한참을 내려가고 있나요? 내려가고 있는 동안인데도 아주 아주 암흑이에요. 그렇단다, 딸아. 이 지옥은 지옥의 완전 밑바닥이라고 할 만큼 지옥 중에서도 가장 깊고 깊은 곳에 있는 지옥이란다. 저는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느라 어느 정도로 깊이 내려왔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 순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저것을 보아라 하시며 조명을 해주시는데 저도 모르게 너무 처참해서 어머, 저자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너무나 말도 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주님은 저에게 한 가지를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를 갑자기 생각나게 하신 것입니다. 주님, 혹시 저 자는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인가요? 주님은 그 자를 한참이나 바라보고 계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맞단다, 딸아. 저 자는 나를 판 가룟 유다이니라. 어머나 주님, 영원히 저렇게 숨도 쉬지 못하면서 저렇게 처참하게 벌을 받고 있네요. 주님은 마음이 아프신지 그 자에게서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저자는 정말 세상에 아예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요. 주님. 어떠한 말로도 그의 형벌을 다 표현할 수 없어 보이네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이제 나의 손을 잡고 천국으로 올라가자 하시며 지옥으로 내려가는 속도의 몇만 배가 될 만큼 빠른 속도로 천국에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그제서야 숨이 좀 쉬어지고 답답해 죽을 것 같은 것이 좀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제야 좀 살 것 같아요. 저를 비롯해 모든 사람들은 왜 그리 미련하고 우둔한 것일까요? 주님이 원래 창조하셨던 모습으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단다. 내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너희들을 사랑한 것 같이 말이다. 그러시면서 주님은 또 한 장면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제가 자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저 꿈속에서 회개를 하고 있는 게 보여요. 맞단다, 딸아. 딸이 계속해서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었지 않니? 기도도 회개도 내가 기도의 영을, 회개의 영을 부어줄 때 기도도 회개도 할 수 있는 것이란다. 아, 그렇군요, 주님. 생각이 나네요. 어렸을 때 죄 지은 것을 꿈을 꾸었을 때 주님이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꿈에서 저는 회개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회개영을 주시면 생각하지 못한 것까지도 회개하게 하시고 꿈에서까지도 회개하게 하셔서 참 감사하였던 기억이 나요. 그렇단다, 딸아. 오늘 이 환상을 보여준 것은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올 때까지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해주고 싶었단다. 조상들이 지은 죄는 자손의 3, 4대까지 내려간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한 것과 같이 조상들이 지은 죄도 회개해야 하고 너희들이 짓는 자범죄도 반드시 회개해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께 막힘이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된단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늘 회개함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올 것을 꼭 전해주길 바란단다. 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꼭 전할게요. 그러자 주님께서 저에게 성경책을 한 권 주시며 오늘도 수고했다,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대답하고는 저도 모르게 성경책을 펼쳐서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내려가기 시작하는데 천국에 올라갈 때처럼 말씀의 큰 두루마기가 땅 끝까지 쭉 펼쳐져 있는 것이 보이면서 저는 계속 말씀을 읽으며 기도하고 있던 제 자리로 순식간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눈을 뜨고 오늘도 주님이 일하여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의 고백과 함께 감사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주님께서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나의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주님만을 찬양합니다. 늘 회개영을 부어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주의 보혈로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모든 죄를 다 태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정결한 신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